리틀하노이커피. 숑숑숑 갑시다. 밖에 야외 자리에 앉았어요. 겨우 두 자리가 있어가지고 드디어. 살짝 뭔가 좌석이 불편한데 그래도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주문한 커피가 나왔습니다. 요게 리틀 하노이 에그커피. 이거 따뜻한 걸로 시켰고 이거는 아이스 카카오 에그커피.
누가 이거 에그커피 비린 맛이 나는 사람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나는 이게 걱정이 됐었는데 전혀 뭐
안 비린데도? 그래. 근데 여기 맛있는 데 진짜 맛있게 한다 그랬어. 오! 크림 계란만 거야?
마셔봐 이거.
카카오는 더 달겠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강추!
하나도 안 비리고 맛있어요. 이야?
어.
신기하구나.
호치민 우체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옆에 노트르담 대성당도 있는데 지금 공사 중이라서 볼 수가 없어요.
아, 여기 성당이 많네. 여기 예수상
예수상이 어딨어?
여기.
오호. 이게 예수상이라고 합니다. 안에 들어왔어요. 오, 저거. 세계 시계. 시간. 서울 어디? 아, 서울 지금 아침 열두 시밖에 안 됐구나, 여기가.
야, 아침 열 시야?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돼.
두 시. 어? 시간 안 봤네?
시간이 안 맞는데?
시계가 안 움직이네.
다 고장났나봐. 그래도 우리가 뭐 알겠어?
꽝. 꽝에.
그만 떴나? 사이공 티로.
이게 오, 오만 동?
엄청 싼데?
오빠가 움직여 소리가 나오는 거야?
어...
멈춰봐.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돌아가는 거 없어. 내가 해야지. 실시간에 라이브야. 근데 소리 되게 좋다?
엄청 유리알 같이. 손 놓아야 되는 거 아니야? 손 놔봐.
엄청난 라이브예요.
연주를 잘하시네요.
오.
베트남 통일궁 티켓을 끊으러 왔습니다.
코리아.
코리안. 베트남 통일궁에 도착했습니다. 탱크가 어딨어?
저기 두 대가 딱 보입니다.
오, 이게 북 베트남이 남 베트남을 점령하러 왔을 때 진짜 몰고 온 탱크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여기서 보는 여기 티타임 하는 데인가 봐.
약간 디저트 파티 느낌이 있어. 고층 루프탑이 됐네.
와, 색깔도 예쁘고 여기서 보는 거 밖에
사 층에 피아노도 있고 당구대도 있고 마작하는 데도 있고 뭔가 여긴 약간 놀이시설이 있는 곳이에요. 통일궁 옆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는 콜라 맛집이에요. 비가 아니야.
그거 아니야. 저기 폭우가 내리고 있는데.
비가 안 오는데?
저기 폭우가 내리고 있어.
아, 아, 여기 앞에 비가 안 오, 아.
<laughs> 나무가 엄청 울창해서 그래.
아.
저기 폭우가 내리고 있다고.
타카시마야 백화점에 왔습니다.
여기는 도쿄 긴자에 있는
<laughs> 호치민에 있는 뭔가 일본 백화점 같아요. 여기서 과연 아이템을 득템할 수 있을지. 어? 빨간불인데? 여기 횡단보도 건너기가 너무 무서워요. 제가 이 영상을 올리지 못하면은 죽은 겁니다. 오토바이가
차들이 막 이렇게 갈 때 건너야 돼.
할로윈이라고 호박이 있네요. 애기 귀엽죠?
어, 계속 있어.
아, 할로윈을 벌써 끝나갔네?
근데 일본 스타일이야. 확실히.
아,
어, 냄새 좋아. 백화점 냄새. 향수를 뿌린 온 곳에 향수를 구찌 화장품 매장이 따로 있네. 샤넬 뿌리고 왔어요? 음, 넘버 파이브 왔습니다.
조그만 걸로 가져왔어?
어.
네, 식당도. 어, 더현대 서울급 있네.
여기는 바로 더 현대서울. 일본에서 바로 넘어왔어요. 판도라가 있습니다. <laughs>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와, 이거 예쁘다, 오빠.
나트랑도 있어.
와, 이거 색깔 너무 예뻐. 너무 크다. 호치민 어딨어? 하이퐁. 아, 여기 있다. 호치민 시티 워크컵이랑, 어, 다낭,
우리 다낭도 갔다 왔는데. 호치민이랑 다낭이랑 나트랑이랑 하면 되겠네.
나트랑, 그냥 베트남, 하노이, 하노이 갔지?
하노이 이거 아니지? 호이안 아니야? 하노이 안 갔어.
하노이 우리 공항 갔잖아. 쌀국수 먹은 데가 하노이잖아. 어, 너무 텀블러 예쁜데?
와인과 치즈를 팔고. 여기 일본이니까 진짜 술.
사케를 엄청 파네.
일본이. 여기 라비앙 로즈라고.
저거 섞어준 거 아니야? 어제? 칵테일에? 사이공 스퀘어에 왔습니다. 동대문 느낌이 나죠? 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일요일에네.
<laughs> 어. 존나 웃겨.
와. 마사지 받으러 가는데 비가 너무 옵니다.
여기 건너갈 데가 없는데? 지뢰 맛이 너무 심한데? 여기 낮은, 낮은 지뢰를, 여기, 여기를 공략해. 여기, 여기, 여기.
수박 주스를 주십니다. 비가 와서 다 젖었어. 음. 꽈누누에서 주문한 맥주가 나왔습니다. 둘 다 에일 맥주? 에일 맥주고 플래티넘이랑 얘는 무슨 필스너.
응.
얘 뭔가 근데 뭐가 콜라보한 것 같던데? 플래티넘이랑? 맛있겠다.
필스너랑?
어. 짠. 바베큐 립 하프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이건 사이드로 주문한 치킨이 나왔어요. 어, 엄청 부드러워 보여. <laughs> 딱 따를 수 있을 만큼에 따주는구나.
병맥주는 좀 살짝 맛이 더 다르지 않을까?
그러네.
캔보다는. 오, 잘 따랐어. 환상의 비율이야. 아사히 맥주 오늘 황금 비율 삼분의 일 그거야.
어.
Cheers.